감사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 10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좀 상남자답게 소소하게 400만원 정도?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렸던 구독자 10만 이벤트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정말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인해 구독자 10만이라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사실 이 테크라는 것에서 이런 구독자를 모으기가 쉽지가 않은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던 것처럼 이번에는 좀 통 크게 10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기에 앞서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모두 시청해주세요. 제가 항상 이벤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이런 이벤트를 하면 꼭 영상을 모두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댓글이나 메일로 엄청나게 질문을 해주시는데 만약에 영상이 없는 것을 질문을 한다면 제가 당연히 답변을 해드리지만 대부분 궁금한 사항은 영상에 있으니까 꼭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10만 구독자 이벤트는 총 2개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번 영상으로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 즉 전자기기를 여러분들께 나눠주는 이벤트를 할 거예요. 두 번째는 조금 더 통 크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모든 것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정말 크게 준비했어요. 이렇게 뽑아놓은 현금이 300만원인데 이거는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이벤트를 공개하고 많은 분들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사실 어쩌면 메인 이벤트는 두 번째 영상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이벤트는 조금 소소하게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소소한 아이템, 샤오미의 홍미노트 4X입니다. 이거는 제가 언박싱을 한번 하고 쓰지 않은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이벤트에 당첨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아마 중국 내수롬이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롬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즉 뭐 거의 새 거라고 보면 됩니다. 전면에 이 보호 필름도 모두 부착이 되어 있고 뒷면도 제가 건드린 건 없어요. 그냥 거의 새 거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보면 15만 2,800원에 구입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걸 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제가 개봉 후 한 번만 사용했고요. 생각보다 이 제품의 퀄리티나 이런 게 좋아서 아마 직접 받아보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이 제품의 가격은 약 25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소소하게 세 번째 제품은 LG전자의 톤플러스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새 거예요. 제가 뜯지도 않아서 이제 미개봉 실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 모델명은 어디 적혀있지? HBS-920이라는 모델이에요. 톤플러스는 사실 LG전자가 가장 유명하죠. 제가 뭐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애플의 에어팟 같이 이제 cordless가 아니라면 톤플러스는 LG가 좀 갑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격은 HBS-920 오, 생각보다 이 가격이 좀 있네. 그래도 제가 명색의 상남자인데 한번 말을 뱉었으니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소소하게 3개만 주면 조금 아쉬우니까 블루투스 이어폰 한 개 더 준비를 했어요. ER700C라는 모델이에요. 이것도 제가 한 번만 착용해보고 안 쓴 제품이에요. 사실 저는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은 애플의 에어팟이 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의 테스트 용도로 한 번씩만 사용해보고 다 모두 새 제품으로 놔뒀습니다. 700C 바로 나오네. 오, 이것도 뭐 소소하게 72,000원 정도 되는 가격 제가 드리도록 하죠. 이제 마지막으로 소소하게 이 컴덕후들을 위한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짠! 트리니티 화이트 LED 쿨러입니다. 이것도 평이 괜찮더라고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저도 이거를 뜯지 않았거든요. 요거 봐요. 새 제품 이제 봉인 라벨 실도 있고 써모랩 트리니티, 여기 보면 이 화이트 LED 이거거든요. 41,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 소소하게 제가 드리도록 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 상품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릴 예정이지만 간단하게 조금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이벤트를 기획한 의도는 그거예요. 이렇게 뭐 한 5개의 제품을 전달해 드리는 것도 좋지만 항상 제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시고 최대한 어떠한 제품을 더 많이 드릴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제품은 이러한 스마트폰에서 이제 좀 필수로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준비했어요. 소소하게 제가 또 상남자이지 않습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안 준단 말이야. 딱 정했어요. 10개? 아니에요. 상남자답게 100개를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어설픈 제품을 제가 뭐 100개, 싸구려 100개를 드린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한 달 동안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제품을 모두 구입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러니 첫 번째 이벤트는 뭐 소소하게 가는 걸로 하고 두 번째 이벤트는 뭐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조건 잇섭 채널의 구독자여야 합니다. 이것도 간혹 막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그 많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벤트 당첨자 혹은 응모자를 거를 수 있나요 하시는데, 이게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가면 내 채널에서 구독자의 목록들을 모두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체크가 가능합니다. 진짜 제가 안 할 것 같지만 응모자 분들 중에서 구독자를 일단은 모두 걸러내고 하기 때문에 구독 버튼 꼭 눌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구독을 했으니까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 밑 본문에 링크 하나를 남겨둘 거예요. 이 구글 폼이라는 설문지인데 제가 드릴 5개의 전자기기 중에서 받고 싶은 제품 하나만 선택을 해야 하고, 당첨이 되었을 때 연락을 받을 이메일 주소, 그리고 구독 중인 이메일 주소나 닉네임을 적어 주셔야 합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죠? 이렇게만 하면 응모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중복 투표에 대해서도 항상 말하는 거지만 중복으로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중복도 모두 걸러내고 다음 이벤트에서는 당첨자에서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뭐 아이디를 바꾸거나 닉네임을 바꾸거나 이렇게 응모를 하더라도 제가 다 잡아냅니다. 이벤트 경력이 얼만데 그 정도는 뭐 쉽게 잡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는 뭐 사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지만 페이스북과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벤트 당첨자에 대한 발표는 약 2018년 1월 14일에서 15일 사이 정도에 이 영상 댓글 공지사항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 제가 뭐 금수저이거나 뭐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벌어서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살짝만 공개를 해보자면 이번 달 카드값이 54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진짜 제가 이 컨텐츠를 위해서 구입하는 비용이 정말 많아요. 어차피 뭐 돈이 있으니까 이렇게 뭐 빌리고 카드를 쓰는 게 아니냐 하는데 그것도 뭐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에요. 사실 제가 유튜브 수익이 1년 전에 비해서는 꽤나 많이 커졌어요. 구글 애드센스 수익도 뭐 그렇게 진짜 막 엄청 큰 건 아닌데 어느 정도 한 10만원 이하대의 전자기기는 이제 쉽게 구입할 수 있을 정도의 조금의 수익은 나오고 있고, 이제 광고 조금씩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조금 이제 벌어들인 수익으로 이제 차곡차곡 이제 모아놓거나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돈을 좀 많이 모아뒀거든요. 그 돈으로 이제 일정 부분 많이 투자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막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까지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구독자분들께 많이 감사해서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많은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 제가 누구한테라도 베풀게 되면 그게 꼭 그 사람한테만 아니더라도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 또 다른 사람한테 제가 또 받는 경우도 많고 다시 그런 이제 베푸는 게 되돌아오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렇게 이벤트를 또 진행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시청해 주시고 구독자분들도 늘고 가끔씩 광고를 촬영해서 이제 그나마 이제 조금씩 수익이 생기니까 쿨하게 이번에는 구독자 10만 또 됐으니까 통 크게 한번 쏴보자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또 조만간 협의가 완료되면 두 번째 이벤트 영상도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또 많이 성장해서 더 큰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2018년도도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며 저도 또 색다른 컨텐츠, 재밌는 영상을 만들도록 더욱 노력해 볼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